안녕하세요. 메이드영성형외과 전문의 박병찬 원장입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면서 눈꺼풀이 처지고 또 눈밑 지방이 처지는 것을 개선할 수 있는 중년 눈성형에 대해서 이 영상 한편으로 알기 쉽게 총정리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개인의 특성에 맞는 효과적인 수술 방법을 어떻게 선택해야 하는지, 또 각각의 수술은 무엇이고 또 꿀팁부터 부작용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도 상담하다 보면 이 질문을 수도 없이 많이 받는데요. 어떤 병원에 상담받으러 가서 가면 여기서는 뭐 쌍꺼풀 수술을 해라, 또 저기서는 상안검 수술, 또 이마 거상을 해라, 뭐 말이 다 달라서 헷갈려 하십니다. 하나하나 정확히 어떤 경우에 효과를 보는 맞춤형 수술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마 거상 수술의 효과를 아주 간단하게 알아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거울을 보고 너무 과하지 않게 힘을 빼고 이마를 손으로 가볍게 이렇게 올려보세요. 올렸을 때 눈 뜨는 게 이전보다 편하고 또 뭔가 가볍다, 혹은 눈도 커지고 인상도 훨씬 좋아 보인다 싶으면 이마 거상을 상담받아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눈꺼풀이 처지고 쌍꺼풀 라인이 자꾸 묻혀요, 뭐 눈이 졸려 보여요, 특히 쌍꺼풀 수술을 했는데도 변화가 없어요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 모두 다 해당되진 않겠지만 이마 거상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케이스가 꽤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게 거상이라고 하면 왠지 큰 수술 같고 또 수술 부위도 머리 쪽이라서 부담스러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마 거상도 제 생각에는 눈 수술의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헤어라인 위쪽에 작은 절개를 하고 또 내시경을 통해서 이마를 박리해서 당겨 올리는데, 이때 억지로 당겨서 올리는 것이 아니라 이마 조직을 편안하게 재배치하는 것이 이마 거상 수술이기 때문에 젊었을 때의 모습으로 또 돌아갈 수 있고 또 자연스럽고 온화한 인상을 가지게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경우에 꼭 이마 거상을 해야 된다라는 절대적인 기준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수술 전 본인의 주관적인 생각도 중요하고요. 또 의사인 저도 많은 경험을 토대로 정확한 진단을 해서 맞춤형 진료를 해드립니다. 제가 이러한 동안 눈성형 수술을 오래 하다 보니까 상담하러 와서 헷갈리는 수술들의 차이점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쌍꺼풀 수술이 상안검 수술하고 뭐가 다른가요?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대로 쌍꺼풀 수술은 절개 방법도 있고 또 매몰법, 부분 절개법 이런 방법들을 바탕으로 쌍꺼풀을 만들어주는 수술입니다. 주로 10대에서 30대까지 다양한 연령에서 많이 받고 계시기도 하죠.
그래서 쌍수와 관련해서는 많은 분들이 이미 익숙해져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상안검 수술을 고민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 쌍꺼풀 수술에 비해서 이제 중년 눈 성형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 어때요? 피부가 처지게 되죠. 눈꺼풀도 마찬가지예요. 노화가 진행되면서 자연스럽게 처지게 돼요. 이때 늘어진 피부 조직들과 근육들을 깔끔하게 정리하면서 동시에 쌍꺼풀 라인을 만들어주는 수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간혹 흉터가 생기지 않을까, 또 눈매가 사나워 보이지 않을까 문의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흉터 형성에 관련된 요소들을 고려해서 미세봉합을 하기 때문에 흉터가 눈에 많이 띄지는 않는 것 같고 회복도 빠른 편입니다. 눈밑 지방 재배치와 하안검 수술에 대해서 정리하겠습니다. 두 수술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먼저 눈밑 지방 재배치는 수술 이름 그대로입니다. 눈 밑에 있는 불룩하게 나온 지방을 고르게 재배치해줘서 눈밑 그늘이나 다크서클을 개선해줍니다. 주로 피부 노화가 진행되기 이전에 젊은 층의 분들은 눈밑 개선을 하기 위해서 간단하게들 많이 받고 계시고, 또 수술에 대한 부담감이 그렇게까지 크지는 않죠. 하안검 수술은 어떨까요? 하안검 수술은 눈 밑의 피부나 지방이 처져 있는 경우에 혹은 주름이 있는 경우에 적합한 수술입니다. 피부 조직을 아주 미세하게 절개를 해서 눈 밑에 있던 지방을 재배치합니다. 여기까지는 비슷하죠. 비슷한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눈꺼풀 근육을 고정해주고 피부를 또 추가적으로 절제해줍니다. 이러한 원리로 눈가 아래 있는 주름을 줄일 수 있도록 펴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방만 재배치되는 것이 아니라 처짐과 눈물고랑 주름이 개선되면서 자연스럽게 인상이 더 동안으로 바뀌겠죠. 눈 주위에 탄력이 더해지는 것은 물론이고요. 그러니까 하안검 수술은 상대적으로 눈 밑에 지방과 근육이 늘어지고 또 피부가 많이 처지신 분이 하기에 적합한 수술입니다. 무엇보다 어떤 수술이 적합할지는 성형외과 전문의와 상담하고 또 진단을 해본 후에 본인의 케이스와 니즈에 가장 알맞은 수술을 받는 것이 수술 이후의 만족도에 있어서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이번 시간에는 중년분들의 처진 눈을 해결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다양한 성형 방법들과 자가진단 꿀팁, 그리고 쉽게 혼동할 수 있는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떤가요? 조금 도움이 되셨을까요? 무슨 고민을 가지고 계시든 중년 눈성형에 대해서 깊은 이해와 풍부한 임상 경험을 겸비한 전문의를 찾아가신다면 충분히 개선이 가능하시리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고민하던 분들이 갈피를 잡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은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